태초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둠이 깊고 세상은 아직 형체도 없었지요. 그곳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그 순간 어둠은 물러가고 빛이 생겨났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시작된 창조, 그것은 사랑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질서 있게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늘과 바다, 땅과 식물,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시고 각 종류대로 물고기와 새들, 짐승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자신의 숨결을 불어넣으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 그분의 마음을 닮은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담. 하나님은 그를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그곳에는 아름다운 나무들, 맑은 강물, 평화로운 짐승들, 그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외로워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잠재우시고 갈빗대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녀는 아담의 기쁨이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동반자였습니다. 완전한 세상, 완전한 사랑. 하나님은 단 하나의 명령을 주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지만 인간을 질투했던 사탄은 뱀의 모양으로 다가가 하와를 속였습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유혹에 빠진 하와는 열매를 따먹었고 아담도 함께 먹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은 자신이 벌거벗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끄러움, 두려움, 숨고 싶은 마음, 그 모든 감정이 죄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찾으셨지만 그들은 숨어버렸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그 부르심은 지금도 우리를 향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한 결과를 말씀하셨습니다. 땅은 저주를 받고 삶은 고통과 수고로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에덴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의 순간 하나님은 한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여자 사이에, 네 후손과 그녀의 후손 사이에 원수를 두겠다. 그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이것은 인류를 향한 첫 번째 복음의 약속이었습니다. 언젠가 오실 여자의 후손, 뱀의 머리를 짓밟고 죄와 사망을 이기실 구원의 씨앗. 그날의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은 희망을 숨겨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벌거벗은 채 두지 않으셨습니다. 직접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피 흘림이 있어야 가죽옷이 만들어집니다. 그 옷은 단지 따뜻한 덮개가 아니라 죄를 덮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완전했던 창조는 사람의 불순종으로 깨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구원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그리고 부르십니다. 다시 시작하자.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오늘은 창세기 1장부터 3장까지의 이야기였습니다. 더 많은 성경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이야기로 뵙겠습니다.